12과. 이 사과는 한 개에 얼마입니까?
어서 오세요.
사과 좀 주세요. 이 사과는 한 개에 얼마입니까?
500원입니다.
4개 주십시오. 맥주도 3병 주세요.
여기 있어요. 모두 7,400원입니다.
다시 들어보세요.
어서 오세요.
사과 좀 주세요. 이 사과는 한 개에 얼마입니까?
500원입니다.
4개 주십시오. 맥주도 3병 주세요.
여기 있어요. 모두 7,400원입니다.
12과. 연습 2의 7. 잘 듣고 맞는 답을 고르세요.
어서 오세요.
사과 한 개에 얼마입니까?
700원입니다.
바나나는 한 개에 얼마입니까?
500원입니다.
그러면 바나나 4개 주세요.
여기 있어요. 모두 2,000원입니다.
연습 2의 8. 잘 듣고 맞는 답을 고르세요.
어서 오세요.
이 모자 얼마입니까?
6,000원이에요.
그럼 그거 주세요. 저 가방은 얼마예요?
11,000원입니다.
그 가방도 사겠어요. 모두 얼마입니까?
17,000원입니다.
15,000원에 주세요.
그러면 16,000원 주세요.
좋아요. 여기 있어요.
1. 무엇을 샀어요? 2. 모두 얼마를 주었어요? 1. 15,000원. 2. 16,000원. 3. 17,000원.